No, благодаря.
아, 여러분, 커피 마시다가 파리 새끼가 들어가가지고. 알레, 커피 맛 어때 여기?
맛있군요.
맛있군요. Tutto enorme però, bro. Dobar den, dobar den, dobar den. 구독, 좋아요.
알람하고 댓글 부탁해요.
음. Ale, che hai scelto te? 뭐야 이거? Sempre health, sano sano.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남자 레만입니다. 오늘은 불가리아 여행 넷째 날입니다. 오늘은 바르나라는 도시에서 어디로 간다 그랬지 알레?
맞지.
발칙은 꽃이 많아서 예쁜 도시래요. 한번 얼마나 꽃이 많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알레, 여기 어디야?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Dove è famoso col fiore, no?
네.
어, 근데 되게 조용하고 좋다. Biglietto 얼마예요?
오 유로.
십오 유로 레브 데비디.
오 유로.
네, 여러분, 발칙이라는 불가리아의 한 도시에 공원에 왔습니다. 입장료로 십오 레브씩 한 사람당.
십오.
한 사람당 십오 레브면은 불가리아에서는 좀 비싼 편이에요. È vero?
맞아요. 비싸.
맞아.
안 비싸.
음, 불가리아에서는 비싼 편이에요. 하지만 그만큼 여기가 quality 있는 그런 공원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거겠죠? Vero 알레?
네.
하, 일단 공기가 너무 좋아요. 공기. 하늘도 이러고 저쪽으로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 숲과 바다가 조화를 이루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 알레 mi sa c'è mare. 오, che bello. Pure fino a spia- spiaggia possiamo scendere.
Sicuramente qua zona foto, beh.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흑해가 보이네요. 흑해. 흑해가 이제 그 검은 바다죠. 그리고 여기 종탑 같은 게 있는데 약간 그리스 느낌도 좀 나고. 아, 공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Welcome to the jungle. Conosci Welcome to the jungle?
Sì.
Welcome to the jungle. Non conosci quello? 물소리 들려, 물소리.
Molto.
물소리, sai che significa 물소리?
Acqua cascata?
Acqua, sì, più o meno. 소리.
Suono.
Sì.
제가 너무 똑똑해.
<laughs> 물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아, <laughs> l'acqua 물소리. <laughs> Pensavo che davanti c'è qualche cascata enorme, invece così piccola.
<laughs> 이거?
Se la tocco sporca? Mi sa. Oh! È sporca! <laughs> 아, 아까 그, 아까 그 물 냄새가.
<laughs>
<laughs>
안 돼.
가자. Pure qua cascata grande, bro. Lì cosa sarà? Qua provo a prendere io, registrare. 진짜 조용하죠. 와, grande cascata qua. 폭포. 한국말 폭포. 바다랑 푸른 공원이 최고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Dangerous, look sleep. 이쪽 더블유씨 World Championship. Scendiamo anche noi, bro?
네.
응, 가자. Sporchissima l'acqua.
음.
Souvenir posso comprare, no? Magnetic.
미션 시작했어.
Quanto levo è qua? Due levo?
몰라, 몰라.
Tutto enorme però, bro. Dobar den, dobar den, dobar den.
한잔 할까 알래?
와, 너무 많다.
형이 사줄게 커피.
너무 비싸.
형이 사줄게.
너무 비싸요.
형 부자야, 돈 많아.
돈 많아, 누구?
유튜브. <laughs>
불가리아 말해봐.
불가리아. Vedi un po' quant'è totale?
sei e cinquanta 거죠.
Sei
시간이 없어요. 빨리. 빨리 해.
하지마.
No, благодаря.
물. 오케이. 알겠어.
오.
커피 사고 물 사고 여기 앉아서 마실 건데 설탕을 제가 손이 없어가지고 설탕을 알레가 제 귀에 꽂았어요. 야, 싸가지.
뭐지?
하, 맛있다 커피. 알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해? 아, 카페? 알레 카페 좋아해?
네.
맛있게 마셔.
설탕 넣었어요.
잘했어. 형이 사는 거니까 맛있게 먹어. 아, 여러분, 커피 마시다가 파리 새끼가 들어가가지고 모르고 마시면 보약인데 마시면 끝나겠죠? <laughs>
끝나겠죠.
알레 커피 맛 어때 여기? 아, 여러분, 커피 마시다가 파리 새끼가 들어가가지고. 알레 커피 맛 어때 여기?
맛있군요.
맛있군요. 와, 이거 포도나무예요 여러분. 포도나무 대박이다. 포도가 주렁주렁 열려있는 거 보이시죠? 가자. 오오오 오오 뭐하냐. 와, 진짜 어, 발차는데 맞아라. <laughs> Sembra una faccia, bro. Prova a fare un po' come questa così. 에. 진짜 웃기다 이 나무 생긴 거. 진짜 웃기게 생긴 나무를 찾았습니다. 보세요. 에... 괴물 같지 않아요? 괴물? 지금 계속 공원 돌아보고 있는데 공원이 <laughs> 생각보다 엄청 커요. 그래서 지금 한 시간째 계속 보고 있는데 아직도 그 꽃 많은 데를 못 봤습니다. 여기가 로즈 공원인 것 같아요. 로즈 공원. 한번 가볼까? Prima là o qua? Anche qua è bello, pure guarda. Cascata. 멋있죠, 여러분? 불가리아. 아, 어디 갈까? 로즈 공원?
네.
Una foto, qualche foto qua? O lì? 로즈 공원? 오, 와, 와, 가시 봐. Si sente tutto l'odore di rosa, della rosa.
Mm.
여기가 로자 공원인데, 로즈 공원인데 장미가 있긴 한데 막 엄청 많진 않고요. 그냥 평범하게. 예, 그래도 예쁘네요, 장미. 와, 진짜 조용하다. 이리 와. 어, 예쁘네. 네, 여러분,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고질라라는 데에 왔어요. 고질라.
Questo non ti piace, bro? Cioè quel salame che mi hai dato era
오, 햄버거 클라스? 맛있게 먹어, 알레. 와, 피자 qualità. 네, 여러분, 씻고 방에 왔습니다. 공부를 하고 자야 됩니다. 지금 계속 공부 중이에요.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